안녕하세요, 백일홍이에요. 음, 오늘은 제가 그 도라에몽 조회수가 이달, 그 두 달 만에 이백을 넘기도 하고 조회수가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백 하나 열려고 하는데 그림이에요. 미니어처 분도 할 수 있게 토핑 등등 넣었어요. 근데 그것들이 지금 외할머니 집에 있어서 아직은 못할 것 같고, 어, 배송은, 예, 당발은 일월 이십육일에 음, 돼요. 네, 그렇게 되는데, 근데 만약에 당첨자분이 그 뽑히고 나서 일 일 동안 답을 안 해주시면 다른 분도 뽑아요. 네. 우선 첫 번째 그림인데요. 자, 우선 A라인이에요. 여기 어깨까지 그려주시, 어깨까지 그리고 낙서컬, 그 대충대충 그리는 거, 채색은 머리까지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B라인은 허리까지 그리고 방금처럼 낙서컬 대충 그린 거, 채색은 머리랑 볼터치예요. 네, 그리고 A, B라인, A, B라인이 개인적 A, B라인이 중간 컬, 무릎까지 그리고요. 채색 특정한 곳 피부와 머리 색칠해요. 그리고 A, B, O 라인은 그거 A, B, O 라인은 전신이고요. 힘들 때까지 색칠하는 거예요. 그리고 고컬 최고로 제일 잘 그리는 그렇게 할 거고요. 그리고 당첨자분은 한 명 추첨하고요. 음, 덤으로 토핑 and 샤프심에 샤프 줄 거예요. 네, 그러면 이제 끝난 거고요. 어, 이렇게밖에 안 주시고요. 운 좋으시면 더 줄 수 있어요. 네, 그러면 이상.